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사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최신 보도에 의하면 러시아군이 지금 민간인에 대해서도 무차별 폭격을 시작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고, 또 우크라이나 수도인 키예브를 향해서 장장 40마일, 약 65km에 해당하는 그러한 장거리 수송 행렬이 지금 포착됐다, 이런 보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 푸틴이 생각하는 만큼 원활히 진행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선 보도에 의하면 푸틴이 공개석상에서 화를 냈다는 겁니다. 이 푸틴이라는 사람은 거의 냉혈인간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데, 이런 공개석상에서 화를 내고 소리를 쳤다는 것은 뭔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이런 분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뭐가 안 되고 있을까요? 우선 지금 보니까 러시아군의 전사상자가 꽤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이 러시아 내의 반전 운동과 맞물려서 국내 정세를 점점 불안하게 하고, 국제 여론은 말할 것도 없고 국내 여론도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으니까 본인이 불안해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보도에 의하면은 러시아군이 제대로 보급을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군이 민가에 들어가서 물을 달라고 한다든지 또 식량을 구걸한다든지 이런 행태가 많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놀라운 얘기인데 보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러시아 같은 나라가 모른다는 게 참 한심하기도 한 것이죠. 독재자가 오래 독재를 하다 보면 유능한 사람보다는 예스맨들이 주변에 있다 보니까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이것이 직접적인 전투에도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는 우크라이나에 자기네들이 생각했던 그런 전격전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다급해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전쟁 양상이 굉장히 잔인해질 수가 있다고 저는 우려가 됩니다. 설사 오늘이나 내일 중으로 키예프에 도달한다 하더라도 러시아군한테는 별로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닐 겁니다.
자고로 대도시라고 하는 것은 커다란 장애물과 마찬가지인데 거기에 러시아군이 도달해서 거기에 저항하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맞이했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상당한 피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와 같은 우크라이나에서의 러시아 침공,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것은 제 친구들이 주고받은 이메일이 있는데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여러 가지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원 내용을 보면 소총 탄약을 비롯해서 대구경 탄약, 그 다음에 방탄조끼를 비롯해서 방탄모, 또 대구경 탄약, 야간 투시경, 이런 것들을 긴급히 요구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군의 헬기를 격추시킬 휴대용 견착 대공화기인 스팅어 미사일, 이런 것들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가장 기초적인 장비들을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이 지금 취약한 부분이 바로 이런 기초 장비들인데 우리도 우크라이나 같은 이러한 사태가 벌어졌을 경우에 지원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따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고 계속적인 업데이트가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